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는 퍼실리테이션은 어떻게 보면 생존을 위한 필수 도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각 기업들 처해 있는 상황을 보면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이 그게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떨 때는 위협이 될 수도 있는데 예측 못하는 순간에 계속 지속적으로 마치 파도가 몰려오듯이 몰려온다. 그런 상황에서 기획실이나 혹은 브레인 그룹에서 뭐를 하라라는 것을 일방적으로 만들어서 지시해 주는 것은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춘 데 굉장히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죠. 결국은 현업을 가장 잘 아는 필드에 나가 있는 실무진들이 직접 생각하고 아이디어를 내서 또 실행을 해가는 굉장히 민첩한 조직 문화가 요구가 되는데, 그런 민첩성을 띠게 하려면 서로의 다른 생각들이나 정보를 빠르게 공유하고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는 퍼실리테이션은 어떻게 보면 생존을 위한 필수 도구다. 퍼실리테이션은 일을 쉽게 하도록 도와준다. 그게 사전적인 의미예요. 그래서 본인이 뭔가를 잘 하는 게 주 목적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이나 혹은 다른 주체들이 일을 더 쉽게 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내는 것, 그걸 퍼실리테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인피플 컨설팅은 퍼실리테이션 컨설팅을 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고객사에서 중요한 워크숍이나 회의가 있을 때 저희 퍼실리테이터를 부르시면 저희가 들어가서 상황을 진단하고 워크숍 프로그램을 만들고 진행하는 일이 이제 저희의 본업이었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도 저희가 실제 사용을 해서 문제를 풀고 효과를 봤던 도구와 기법으로 교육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인피플 컨설팅의 퍼실리테이션이다 하면 대부분의 고객들이 정말 현장에 바로 적용이 가능하다, 우리 조직 문화 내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 평가를 많이 하시고, 또 저희도 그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 계속 현장에서 새로운 도구를 고안해서 적용을 해보고 또 효과가 검증된 내용들로 지속 발전시켜가면서 사용하고 또 교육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피플 컨설팅에서 퍼실리테이션을 하는 프로그램은 조직의 개발을 돕는 프로그램들이 있고 또 조직의 참여형 혁신을 돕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조직 내 새로운 사업을 개발하거나 프로세스를 빠르고 민첩하게 개선하기 위해서 디자인씽킹 혹은 디자인 스프린트와 같은 참여형 혁신 프로그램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계속 개발해가는 걸 돕기 위해서는 조직 내에서 이런 협업을 활성화한다던가 갈등을 해결한다던가 그런 과정을 돕는 또 워크숍 프로그램들을 고객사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